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영어독해의 기본2 15강 3번. 분노와 공격성의 차이 및 그 표현의 사회적 결정 요인. 분노는 분명히 관련되어 있습니다. 공격성과. 하지만 그것들은 아니다. 동일한 것은 가능합니다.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화내지 않고도 그리고 똑같이 가능합니다. 화를 내는 것이 공격적으로 변하지 않고도. 분노와 공격성은 서로 관련되어 있지만 동일한 개념은 아니며 분리된 상태로도 나타날 수 있다. 이 두 요소는 감정과 행동의 차이지만 생물학적 기반을 공유하고 있으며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한다. 그러나 분노의 표현 정도는 사회적 요인에 따라 달라지며 일부 심리학자들은 분노를 사회적으로 구성된 것으로 본다. 예를 들어 남성은 여성보다 분노를 더 자유롭게 표현하도록 문화적으로 학습되고 분노 조절 프로그램에 더 많이 참여하게 된다. 이는 학습된 차이이지 생물학적 차이가 아니다. 분노와 공격성은 생물학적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 표현 방식은 문화적 학습과 사회적 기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 분노와 공격성은 서로 관련되어 있지만 동일한 개념은 아니며 분리된 상태로도 나타날 수 있다. 이 두 요소는 감정과 행동의 차이지만 생물학적 기반을 공유하고 있으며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한다. 그러나 분노의 표현 정도는 사회적 요인에 따라 달라지며 일부 심리학자들은 분노를 사회적으로 구성된 것으로 본다. 예를 들어 남성은 여성보다 분노를 더 자유롭게 표현하도록 문화적으로 학습되고 분노 조절 프로그램에 더 많이 참여하게 된다. 이는 학습된 차이이지 생물학적 차이가 아니다.